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안티처리반. 네, 이 안티처리반, 이게 참 21세기 대한민국 맞나? 국가인권위원회는 뭐하나? 이 대한민국이 지금 무정부 상태입니다. 무정부 상태. 네, 오늘 어떤 한 분이 이 문자를 보내줬어요. 그래서 이 많은 분들이 시달리고 있는 거죠. 시달리고 있는 거. 그래서 한 방송국에서 저한테도 연락이 온 거예요. 뭐 이렇게 협박하는 그런 문자가 있냐. 그래서 이 협박하는 사람들 이 문자를 제가 다 보내줬습니다. 보내주고, 그런데 뭐 제 가족들을 어떻게 하겠다 이런 건 제가 안 보냈어요. 왜냐하면 그게 방송에 나가면은 가족들이 불안해하고 또 고통스러워할까봐 내가 그건 안 보내줬는데, 뭐 참 심각한 거죠. 심각한 거. 정체불명의 인간들이 이상한 문자들을 보내는 그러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뭐 이것도 오늘 어떤 분이 이런 문자를 보냈다 그래가지고 이걸 저한테 보내줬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도 참 보면은 이 지금 인권을 생각하는 것인가 과연. 저는 참 이 인권이 있는 사람들인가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보면은 오늘 뭐뭐뭐 땡땡땡 안티가 어디에 와서 같은 패들끼리 모여 순수한 우리 뭐 궁 신님 지지자 혁명 당원들께 전화질을 하여 같이 안티로 끌어들이는 전화 작업을 하고 있다는 제보가 있습니다. 이게 참 이상하죠. 네, 그래서 그냥 토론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토론? 토론해가지고 뭐가 잘못됐고 뭐가 옳았는가, 이게 만나서 객관적으로 토론을 하면 되는데, 이게 지금 무슨 사람 잡는 것처럼 이렇게 이런 내용이에요. 전화를 받으면 절대로 그들의 거짓말에 속아 넘어가지 마시고 제보를 해주세요. 이게 거짓말이 아니라 진실인가 거짓말을 밝히면 되잖아요. 네, 전에도 무슨 뭐 방송 금지령 뭐 이런 것들이 막 올라오고 있는데, 그 뭐 어떤 사람들이 이런 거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정체불명의 인간들인데, 여기도 보면은 무슨 군, 무슨 무슨 위원장, 누구누구 누구 이렇게 나와요. 근데 이제 뭐 이것도 이제 뭐 제가 이렇게 가렸습니다. 이게 진짜인가, 진짜 이게 뭐 믿을 수가 없어요. 네. 나는 이런 안티 전화 받으면 녹음을 하여 신인님께 보고한다고 하고, 녹음을 하여 제보하여 주시면 안티 처리반이 처리를 할 겁니다.
안티처리반이 처리를 한다. 이상하잖아요. 아니, 예를 들어서 뭐 어떤 논의가 있으면은 우리 사회가 국힘이나 민주당이 있다 그러면 서로 뭐 토론하고 그리고 그 속에서 무엇이 옳고 그름을 판단하면 되는데, 이건 그게 아니라 그냥 무슨 처리반, 이 처리반 하니까 뭐 이거 조폭도 아니고 이게 뭔가, 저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말세 시대에 무슨 궁에 왔다가 신인님을 아련하고도 안티가 된 불쌍한 인간들 죽어서 동물로 태어날 것입니다. 아하, 이게 참 신기한 일입니다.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비판을 한다 그러면은 우리가 한번 당신이 옳고 내가 틀릴지도 모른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함께 토의 토론을 하자. 그렇게 해가지고 옳고 그름을 판단하는 길로 가야 되는데, 죽어서 동물로 태어난다? 이거는 거의 저주 수준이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이 신도들이 여기서 벗어나지 못하는 거예요. 이게 뭔가 신도들을 포로처럼 관리하고 있는 모습이 아니냐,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네, 이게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네, 또 어디 어디에 거주하시는 우리 당원들께 특별히 당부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무슨 궁, 무슨 위원장, 땡땡땡 이렇게 나왔는데, 이게 당원이다 그러면은 이게 하나의 정당 아니겠어요? 정당. 여기도 보면 혁명당원이라고 나오는데, 아니, 정당이 이럴 수 있습니까? 이거 대한민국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뭐 하는 거고, 이런 정당이 과연 정당인가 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아니, 예를 들어서 민주당이나 국힘이 본인 당원들을 이런 식으로 대한다 그러면은 그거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나 또는 대한민국 국회라든지 국가인권위원회가 나서야 됩니다. 아니, 이게 당원들에게 특별히 당부 말씀드린다. 네, 불쌍한 인간들 죽어서 동물로 태어날 거다. 말세시대, 말세시대. 이게 정당인가 또 이 말세 뭐 죽어서 동물로 태어난다. 응? 안티 전화를 받으면 신인님께 보고한다. 아하, 이거 참, 네. 아니, 이게 토의 토론이라는 문화가 없나? 토의 토론을 해야죠. 토의 토론. 네. 아, 이거 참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네, 이거 지금 대한민국이 이게 심각한 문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게 사회적 책임감을 느껴요, 저는. 네, 그래서 여기도 보면은 무슨 신인인가 무슨 궁에 관련된 음해방송, 안티방송, 날조방송 시청을 금합니다. 그러니까 정체불명의 인간들이 이런 것들이 막 떠돌아다니는 거죠. 네, 그러면서 무슨 자동화 심판, 신인님을 음해하는 날조방송이나 글을 보고 부하 내동하면 우리 영혼은 그 즉시 마이너스 파동으로 무저갱을 향해 추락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악마가 빠져가지고 영원히 헤어나올 수 없는 그 무저갱을 말하는 거죠. 네, 음해방송 절대 시청을 금지합니다. 음해방송 시청 시 천사가 나가고 축복이 나가고 백해가 열리고, 에너지가 빠지고 레벨이 떨어지고 몸이 망가지고 삶이 망가진다. 네, 신인님의 강연만이 진실이며 진실을 바로잡고 좁은 문으로 들어온 자들의 영혼은 플러스 파동으로 본인들이 말하는 천국을 향하기 시작합니다. 이게 지금 대한민국이 맞나 저는 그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거 여러분들, 이게 지금 대한민국 국가인권위원회, 그리고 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중앙선관위라든지 이거 전수조사를 해야 돼요. 전수조사해야 됩니다. 이게 지금 당원이 나오고 뭐 신인이 나오고 막 이래요. 네, 그리고 또 뭐 안티 처리반, 아니 뭔가 비판하면 안티가 돼서 안티 처리반이 처리를 한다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 굉장히 위협감을 느끼거든요. 위협감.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 지금 대한민국이 이렇게 돌아가도 맞나? 이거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만약에 국힘에서 뭐 본인들에게 반대하는 입장에 서 있는 사람들한테 무슨 안티처리반을 처리를 한다, 뭐 동물로 태어난다, 그리고 또 뭐 이거 무슨 뭐 안티 전화를 받으면 녹음해서 당대표한테 보고한다, 뭐 이런 식의 만약에 이러한 일들이 진행된다면 국민들이 국힘을 심판하겠죠. 민주당도 마찬가지겠죠. 정의당도 마찬가지겠죠. 그 대한민국의 이러한 이게 이제 당원들이라고 표현하고 뭐 혁명 당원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고 전수조사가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지금 여기 속해 있는 당원들이라든지 또는 신도들, 이들의 인권이 제대로 보호되고 있는가, 이러한 부분들을 낱낱이 조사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